예, 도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사는 이 동네는 서울보다 한 2도 정도가 기온이 떨어져 가지고 저녁 때가 되면 아주 쌀쌀합니다. 많이 추워졌네요. 오늘은 이제 천부경 제10강 삼사성환 571, 요걸 한번 논해 볼까 합니다. 이제 3이란 우리가 자꾸 3, 4, 5, 6 뭐 이런 식으로 숫자를 머릿속에 지금까지 배워왔던 것만 하다 보면은 이 그냥 딱딱 끊어집니다. 명사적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냥 숫자, 그냥 수가 아니로 숫자로서만 이제 머리 각인이 돼 있어 가지고 어떤 그 철학적 의미로 연결되고 있으면서 안에 들어있는 깊은 뜻을 잘 모르게 됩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3이란 창조의 수라 그랬지 않습니까? 삼세판, 삼천리, 뭐 이런 식으로 3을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고 있는데, 창조된 3이 범위나 시간과 공간을 가질 때 사라 그랬거든요. 그럼 여기 뭐라 그러냐면 삼사란 말 자체는 현상계입니다. 즉 내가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있으면서 머리에 하늘을 이고 있으니까 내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모든 환경이 삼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창조된 것이 시간과 범위를 가지고 공간에 내에서 이렇게 돌다 보니까 내 입장에서는 이미 나를 이루고 있는 모든 게 삼사죠. 디딜 땅이 있고 내가 운영하고 있는 시간이 있고 내가 점유하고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삼사는 시간과 공간과 현실계를 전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루었다 그래 삼사성입니다. 이거 성자는 뭐 그냥 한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삼사가 다 나를 이루고 있다. 근데 이것이 나를 이루고 있는데 이 그냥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계속 흐르죠. 시간도 흐르고 공간도 변화가 되고, 그 뭡니까 이거 변화하고 흐르고 있는 것들을 갖다가 그러니까 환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3, 4 성환 5가 이 다음 숫자가 재밌습니다. 5, 7, 1. 대부분의 이제 천부경 해석하는 분들이 이 수에 대한 개념보다도 수에 흐르는 철학을 잘 몰라가지고 그냥 나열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나열한 게 아니고요. 형이상학과 형이하학을 연결하는 것이 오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 현상계에서 3, 4가 내 자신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나를 이루고 있는 3, 4가 다 이루어져 가지고 다시 빙 한 바퀴 돌게 되면은, 즉 형이하로 하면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왔다 갔다 환일이죠. 환오죠. 환오. 삼사성 환오. 나를 이루고 있는 것이 존재와 비존재 전체 연결되어 있음을 뜻합니다. 그럼 나란 존재는 이 땅에 태어날 때는 물론 이제 생물학적 부모를 통해서 태어났지만, 우리 영적 차원에서 본다면 내가 부모를 선택을 했다지 않습니까? 그 영적 에너지가 흐르는 에너지의 거대한 강, 우리 여기서 다시 한번 나왔다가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죽는다라고 하지 않고 돌아가신다라고 하는 게, 창조된 것이 시간과 공간을 가지고 이 범위 영역에서 딱 나를 이루고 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면은 5라고 하는 이 숫자가 보이지 않는 저쪽 영적 에너지로 다시 돌아간다는 거거든요. 그 돌아가는 그것이 갔다가 저쪽 세계에서도 마찬가지로 7의 범위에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게. 7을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음양고행이라 그랬죠. 그리고 저거는 우리가 눈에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느끼지 아니하는 기운의 영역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쉽게 얘기해서 영혼의 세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7은 몸을 벗어 던진 영혼의 영역이 7이라 그러거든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개념을 가지고 동일한 에너지로 움직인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자, 이게 통상 이렇게 수련을 오래 하다 보면은 현상계에서 움직이는 걸 기능력이라 그러고요. 현상계를 넘어선 저쪽 영역을 영능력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영의 능력과 기의 능력, 3, 4성은 기의 능력이고 5라는 것은 영의 능력으로 올라가는 그 시스템입니다. 그 영 쪽에도 똑같이 음양오행의 기운의 능력으로 같이 움직입니다. 단 거기는 시간 공간이 없습니다. 영적 에너지는. 그래서 곧바로 5에서 3, 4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에너지 7로 다이렉트로 빠져버리죠. 이게 재밌습니다. 형이하학은 3, 4가 즉 창조된 내 스스로의 존재가 시간과 범위를 가지고 나를 이루고 있으면서 이쪽에서 한 바퀴 쭉 현상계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몸을 탁 벗어 던지는 순간에는 기적 능력과 영적 능력 중에 영과 기가 같이 존재하다가 이것이 다시 기운의 영역으로 음양오행으로 빙빙 돌아가다가요, 원래대로 탁 돌아가는 것이 하나의 자리로 간다는 겁니다. 5, 7, 1의 의미입니다. 정말 이 차원의 영역을 왔다 갔다 하는 것 설명한 것이 바로 요 대구입니다. 현상계와 정보계의 영역. 7은 정보계의 영역은 우리가 통상 이야기하는 귀신의 세계, 신명계의 영역이거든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돌아가는 것이 음의 기운과 양의 기운, 그리고 목화, 토금수 에너지가 전체가 다 같이 돌아갑니다. 근데 돌아간다 하더라도 결국 하나의 안쪽에서 그냥 움직인다는 소리거든요. 하나 속에서 움직입니다. 부처님 손바닥 같이 요 안에서만 그냥 3, 4, 성환, 5, 7이 같이 움직인다는 소리입니다. 거대한 존재의 하나. 재밌지 않습니까? 천부경에서 이미 현상계, 그리고 귀신이 살고 또는 우리 신명계가 되고 있는 이쪽 영역, 그리고 근본된 하나의 영역까지를 다 이렇게 설명을 쭉 해버립니다. 이것이 하나됨의 원리라고 하는 게 5, 7 하는데 이 귀신의 세계, 소위 말하는 영혼의 영역에서 바라본다면은 영적 에너지는 몸을 버린 의식만 남아있는 그 존재거든요. 의식만 남아있으면 시간 공간이 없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펼쳐지는 세계가 우리 의식의 영역이거든요. 생각하는데 펼치지 못하는 영혼의 영역을 우리가 귀신이라고 합니다. 그 귀신이 뭐냐? 내가 생각으로 꽉 틀어지고 있는 욕망의 덩어리가 귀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영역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신명계 저쪽에서 거기도 자기 나름대로 이제 시간과 공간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이렇게.
우리 제가 예를 들어 본다면은 꿈의 영역이 있지 않습니까? 꿈의 영역에 제대로 된 꿈은요, 순간순간 바뀌잖아요. 원하는 대로 이 모양 같다가 저 모양 같다고 이걸 봤다가 저걸 봤다가. 근데 거기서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현상계와 같이 쭉 이렇게 흘러가는 식으로 꿈을 꾼다면은 그런 개체를 고집하고 있을 때에 그런 시간과 공간이 생깁니다. 왜? 자기라는 존재를 확 던져버리지 못하고 꽉 잡고 있을 때, 그때는 친구를 만나고 걸어가고 버스를 타고 현상계에서 경험한 것들을 제대로 되감기를 한번 해가지고 체험을 하거든요. 근데 그건 신명기의 영역 중에서도 자기를 고집할 때는 그렇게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돌아가신다 해가지고 이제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대부분이 시간과 공간이 없는 하나의 존재로 확 빨려 들어가면은 영혼의 강으로 내가 빨리 들어갈 때는 별 문제가 아닌데, 그것이 이 생에서 풀지 못한 한을 가지고 있으면은 거기서도 시간과 공간을 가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거기서도 자기 한풀이를 하려고 자꾸 이렇게 움직입니다. 기운대로 움직입니다. 목화토금수대로. 저보고 이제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영적 영능력 체험해봤냐고. 수련하면서 그 영능력 체험 못하면은 절대의 세계를 절대 맛보지 못합니다. 제가 이 마음의 영역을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현상계에서 몸이라는 껍질을 뒤집어 쓰고 생각을 내 마음대로만 펼쳐내는 도구로서의 몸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 도구로서의 몸을 버린 것이 이제 영적 에너지만 남아있는 상태고, 그 영적 에너지만 남아있는 상태가 시간과 공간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은 한 맺힌 귀신이 되고, 한 맺힌 귀신이 아니고 내 자신을 완전히 놓아버리고 나를 개체로 인식하니까 탁 놔버리면은 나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의 존재로 들어갑니다. 우리 거기를 천국이라고 이름 붙이거든요. 거기는 시간 공간 없는 절대계의 영역이란 말이죠. 또 거기서 내가 만들어내면은 시간 공간을 절대 영역에 있는 친구는 정보의 영역에서 만들어냅니다. 그 생각한 대로 펼쳐냅니다. 그 자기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행복하게 산다 그러면 그 땅이 확 펼쳐져가지고 자기가 거기에 몰입을 해가 살고, 내가 이렇게 많이 고생을 하고 해가지고 내가 나쁜 짓 많이 하니까 나는 지옥에 갈 거야 한다면 자기가 만든 지옥에 그대로 자기가 몰입을 합니다. 만들어내는 세계거든요. 그게 7입니다.
거기다 기운이 있다는 소리죠. 자기가 그 멤버 빠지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은 하나의 거대한 영역에서 3, 4거든 5, 7이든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3, 4 성환 5, 7이란 절대계와 정보계, 현상계 이 전체를 하나의 어우르는 전체의 설명입니다. 이게. 요게 말이죠. 요 다음 뒤에 나오는 이 글자들은 그냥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존재, 비존재, 그리고 현상계, 영계, 이 모든 것들을 같이 어우르는 그런 설명들입니다. 수 1부터 9까지, 그리고 완성의 숫자 10. 이게 뭐 그다음 거 쉽습니다. 묘연, 만왕, 만래, 용변, 부동본 이런 거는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묘연, 만왕, 만래, 용변, 부동본 요까지가 이 현상계와 정보계 영역 전체를 아우르는 거 통설명을 한 것이고, 이 전체를 알기 위한 마지막 파트가 사람의 영역이거든요. 그 본신본, 태양악명, 인중천지일, 종무종일까지는. 그래서 다음에는 한자 해석 쉽게 묘연, 만왕, 만래, 용변, 부동본에 대해서는 다음에 설명드리고, 오늘 차원과 비차원, 그 현상계와 영혼계 이쪽 영역까지 다 설명하는 3사성환 571 이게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내일은 무주에 내려가 가지고 그래서 우리 무주인 도반들을 위한 특별 강의를 하는 것을 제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월요일부터 다시 천부경 다른 강의 들어가죠. 예, 고맙습니다.